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어, 앞에 영상이 완전 초점이 하나도 안 맞았죠. 아유, 진짜. 제가 올려놓고 확인을 했는데 영상에 초점이 하나도 안 맞았고, 아, 제가 햇빛이 너무 많이 나서 이 폰이 안 보여, 안 보이거든요. 그러면 제가 이게 보는 면에 화면이 제 눈으로 확인이 안 돼서, 와, 근데 아, 많이 좀 안 좋은 영상이 올라갔더라고요. 아유, 그걸 확인을 못하고 올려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laughs> 삼십 도다 하니까네. 진짜 그때 여기가 지금 해가 지나갔지만 여기다 이 온도계가 있었으면 훨씬 높았을 건데, 이제 온도계는 햇볕 쪽이 아니에요. 저기, 아이고, 햇볕 쪽이 아니고, 음, 창틀 있는 쪽인데 지금 삼십 도입니다. 이제 네이버 온도는 뭐 이십삼 도, 이 도 그렇던데 확실히 이제 그 온도랑은 좀 다르죠. 삼십 도라니까 그 동네가 도대체 어딘데 <laughs> 삼십 도냐고, 같은 부산에. 제가 또 합식을 하면서 깜쪽같이, 음, 한 몸인처럼 합니다 하는 거는 또 하지 마요. 삼십 도 맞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는 그늘이 다 됐는데도 지금 삼십 도예요. 아까 여기 해가 쨍 할 때 여기 딱 좀 온도계를 보고 여기 놔둬, 놔뒀을 때는 삼십사 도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늘이 딱 되니까 삼십 도로 딱 됐네요. 이제 완전히 뭐 그렇다고 계속 이 온도가 유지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오늘 그렇고 내일은 또 비가 오전에 오고 나면 또 기온이 조금 오늘보다는 조금 내려가요. 그래도 이제 이쪽은 해가 지나갔어요. 이런데 저기 해가 쨍한 데는 아무래도 저 밑에 아까 오전에 봤던 창 저런 데는 좀 또 여기보다 훨씬 높겠죠. 그죠? 그리고 비양도 그래요. 어, 우리는 진짜 이 보시면 마사가 하나도 안, 안 젖었, 뭐 안에 젖었을 수도 있는데 거의 안 젖었거든요. 비가 바람이 불면서 비가 조금 내리긴 했어도 바람이 불면서 날리고 그러니까 이제 화분이 거의 완전 마사가 바짝 말라 있는 그런 상태예요. 여기 위에만 싹 얹어져 있었는데 또 어, 친구가 전화 왔는데 그 동네는 또 비가 많이 왔다 하더라고요. 양동이 물이 가득 받칠 <laughs> 정도로 비가 왔다고 하네요. 어, 우리 동네도 좀 그렇게 와줬으면 좋았을 텐데, 어, 비를 진짜 너무 막 찔끔찔끔 주니까 아이들 상태가 막 확 깨어나지도 안 하고 어, 그대로 있는 아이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원래 또 뭐 땡땡한 아이도 있었지만, 그래서 또 한번 둘러볼게. 이제 여기가 그늘이 싹 지니까 온도가 조금씩 조금씩 내려갑니다. 지금 한 이십구 도 정도 됐네요. 어, 저기 뒤에 있던 여기 백미예요. 백미를 이제 제가 그냥 요, 요런 모습이었거든요. 요렇게 있었는데, 아우, 자구를 진짜 너무 잘 단다고 많이 달았다고 했더니, 어, 백미 진짜 한번 또 자세히 보자고 하시네요. 아이고, 그러니까 봐야지. 너무너무 너무너무 기특한 백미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많이 달까? 근데 이게 사실 한 몸이기도 하고, 근데 이게 올 때 요렇게 생긴 게 아니고 큰 얼굴이 하나, 둘, 셋, 세 개 있었어요. 큰, 그냥 큰 얼굴이 하나, 둘, 세 개 딱 있었던 백미가 자꾸 번식을 하면서 이렇게 많은 얼굴을 만들면서 군생이 됐거든요. 여기 하나 있던 얼굴이 이렇게 됐습니다. 완전 지금 자구가 달린 것만 해도 엄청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개, 다섯 개? 다섯 개인가 달렸는데 여기 보면 또 나오고 있어요. 여기 구석에 여기 딱 나오고 있죠. 이렇게 쪼꼬미가 나오면 이거는 입장 자체가 크니까 또 빨리 크는 모습 볼 수 있어요. 여기 하나 목대 있는데 하나 나오고, 여기도 완전 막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딱 올라오잖아요. 아, 천장 지금 작지만 이제 금방 클 거예요. 봄빛 좀 먹고 하면 금방 크겠죠. 엄청 귀여워요. 사실 제가 이제 이게 한 몸이라서 이렇게 보는데, 백미도 이제 너무 자구를 안 단다 하면 커팅을 좀 하면 자구가 올라오긴 한데, 저는 커팅해서 자구가 올라온 건 아니잖아요. 여기 꽃대 잘라주고, 그리고 막 큰 잎장 좀 자르고 했더니 이렇게 자구가 올라온 거거든요. 목대 하나에 거의 열 개가 달려 있고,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이제 좀 컸고, 요런 아이들은 안쪽에도 쏙쏙 올라오죠. 여기 보시면 안에도 막 올라오고 있는 모습에 목대도 달리고, 음, 요렇게 잘 다네요. 희한하게 잘 답니다. 백미가. 백미가 자꾸 전부 다 자구를 안 단다고 하는데 잘 달아요. 그래서 여기 보자고 해서 자세히 한번 봅니다. 멀리서 보는 거랑 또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거랑 또 다르잖아요. 요거는 이제 입장이 좀 큰 입장이 달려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요런 입장들은 이제 자구들을 키우려면 하면 요건 잘라주면 좋은데, 지금 계속 비가 오기 때문에 비가 그치고 나면 요것도 자르고, 여기 큰 거 요것도 하나, 둘, 셋 정도 잘라줄 겁니다. 그러면 안에서 쏙 올라오면서 더 풍성한 모습을 볼 수 있겠죠. 전체적으로 어, 두수를 하면 엄청나죠. 지금 한 이십 두? 이십 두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저희 집 백미 자세히 한번 봅시다 해서 이렇게 봅니다. 어, 자구 원하시면 이제 뭐 적심해서 한번 뽑아보세요. 음, 적심으로 또 자구도 뽑아보는 지금 봄이니까 그런 재미도 느끼시면 될 것 같네요. 요렇게. 그리고 링구아스 호불호가 있는데 예쁩니다. 링구아스 매력적이에요. 이게 징그럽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근데 또 요즘엔 또 링구아스를 보고 어우, 링구아스가 은근히 <laughs> 매력이 있네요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요렇게 이제 어, 요렇게 긴 잎장들을 제가 다 잘랐잖아요. 요렇게 긴 잎장들을 잘랐거든요. 원래 이게 해를 보고 자라지 않은 모습들은 이렇게 동글동글합니다. 넓고 이렇게 동글동글한데, 작년 여름에 완전 웃자라 가지고 엄청 풀떼기 됐을 때는 이렇게 잎장이 길어졌죠. 그래서 이제 그 밑에 컷 다 잘라 가지고 그건 거의 다 하엽을 만들었고, 여기 있는 얼굴들은 이렇게 새로 싹 동글동글하니 넓적하게 딱 올라왔어요. 어, 많이 컸어요. 이거 많이 컸고, 어, 링구아스 보여드릴 때마다 말씀드린데 색감이 여러 가지가 있어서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물든 모습도 예쁘지만 이렇게 새로 올라오는 모습, 음, 보라색도 보이고 민트색도 보이고, 요게 좀 더 진해지면 붉은 계통으로도 가고, 이렇게 여러 가지 색감을 볼 수 있어서 더 매력적인 링구아스의 모습인데, 이를 좀 보여주면 이렇게 돌기도 진해집니다. 여기는 좀 많이 올라왔죠. 이렇게 많이 올라오는 모습도 보이거든요. 밑에 보세요. 빨갛게 많이 가고 있죠. 해를 많이 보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가거든요. 아이들도 얼굴을 많이 크, 키운 상태예요. 원체 이제 잎장이 이렇게 큰 아이들은 백미도 마찬가지지만 어, 조금 물 조절해주고 하면 이렇게 잘 크잖아요. 매번 볼 때마다 또 봐야 되는 아이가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목대에 자구를 요 목대에 다섯 개, 요 목대에 다섯 개 뭐 요렇게 달았더라고요. 저 뒤에도 달았어요. 저 뒤 아이도 달았는데 요 목대 두 개가 특히나 이렇게 다섯 개, 다섯 개씩 달고 있거든요. 요거는 합식입니다. 합식으로 딱 심어준 아이인데 어, 자구를 제가 막 떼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목대 보면 자구를 많이 달고 있는 링구아스 얼굴도 키우고 물도 이쁘게 들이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런 것도 어, 봄에는 다 됩니다. 봄에는 뭐든지 해도 잘라도 되고 막 수영을 잡기도 하고 그런 재미를 느끼는 게 봄이죠. 가을에는 좀 물드는 모습을 보고 봄에는 수영도 좀 잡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요 예쁜 얼마나 그를 못 잡았으면 <laughs> 꽃이 이렇게도 예쁜데 또 안 보이나? 아, 진짜 이렇게 예쁜데 요거를 못 잡았더라고. 못 산다 내가 진짜. 어째서 그랬을까? 이게 진짜 작은 어, 호야꽃의 축소판, 호야꽃 축소판 완전히 손톱만 한데 호야꽃 축소판이 가까이서 보려고 해서 아까 더 안 보였나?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좀 볼까요? 지금도 흐리죠. 요렇게 호야꽃 축소판으로 너무 예뻐요. 근데 사실 제가 워터메리 꽃을 작년에도 봤거든요. 아, 분명히 이렇게 안 피웠어요. 이렇게 안 피고 그냥 하얗게 눈이 내려앉듯이 그렇게 딱 피웠는데 올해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피웠더라고. 너무너무 예쁩니다. 진짜 제가 작년에 게 기억이 안 나나 해서 봤는데 아니고 진짜 작년에 이렇게 안 피웠다고. 근데 올해는 이렇게 진짜 호야꽃의 어, 축소판으로 이렇게 예쁘게 피웠어요. 너무너무 예쁜 워터메리 꽃. 음, 아까 얼마나 그 초점이 안 맞아서 <laughs> 제가 보고도 하나도 안 보이더라고. 아, 오늘 어, 앞전 영상 보신 분들은 답답해 죽을, 댓글을 달에 <laughs> 답답해 죽을 뻔했을 게야. <laughs> 죄송합니다. 이제 좀 잘 맞춰 볼게요. 이거는 워터메리고 색감도 완전 진하게 들었죠. <laughs> 예쁘긴 예쁩니다.
그리고 이쪽은 해가 아직 있습니다. 해가 아직인데 여기가 만약에 온도계가 있었다면 여기 온도가 더 높았겠죠. 그늘에서 저 정도니까. 어, 왜 그랬노? 모르죠. 어, 통화하다가 왜 그래 비가 안 왔노? 우리는 많이 왔는데 이랬는데 진짜 안 왔어요. 어제 밤부터 어, 같은 부산에 사시는 분이 막 댓글로 비 온다고 비 온다고 몇 번이나 달았는데 진짜 조금 내리는 듯 한데 안, 왔, 안 왔거든요. 온슬로우 보세요. 완전히 물 달라고 얼마나 째려보나. 진짜 내가 빗물 줄게 조금만 참아라 했는데 이러고 있어요. 요렇게 완전 막 몰랑 몰랑하고 나머지 아이들은 뭐 탱탱한 아이들은 탱탱합니다. 이건 또 입장도 얇고 하니까 몰랑몰랑하게 있는데 지금 진짜 제가 어중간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비가 계속 온다 하니 이 아이들은 물을 줄 수도 없고 또 뭐 지금 와서 가리막을 할 수도, 물을 주고 가리막을 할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버티기를 하는데 이제 내일도 몇 시간 오고 일요일날도 오고, 내일 일요일이구나. 그러면 월 화요일 날에 조금 비구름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있던데 그때 진짜 충분히 좀 안 내려주면 어, 이 아이들은 호스로 물을 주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호스로 물을 쫙 주는 수밖에 없, 없을 것 같은데 제발 좀, 좀 충분히 확 적실 수 있는 만큼 비가 좀 내려줬으면 좋겠네요. 지금 봄이니까 완전 충분히 이게 화분 속이 쫙 다 스며들 정도로 쫙 내려주고 좀 적셔주면 아이들이 진짜 모습이 다르거든요. 근데 키핑장에는 빗물은 아니지만 수돗물이라도 제가 줄 때 완전히 충분히 주거든요. 충분히 막 찔끔 주는 게 아니고 몇 번씩 충분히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 탱탱하고 그렇다고 뭐 봄이라서 물 많이 먹었다고 물을 확 빼고 그러지도 않아요. 잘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화요일까지 애타게 좀 기다려 봅니다. 바람이 그 정도 불 것 같았으면 아이고 세상에 정신없이 불더만은 비는 안 오고. 이거는 엘리엇이에요. 엘리엇. 어, 빨갛게 변하는 엘리엇이죠. 근데 지금 모습은 피, 피멍을 싹 들이고 있는 모습인데, 음, 이게 사실 이게 꽃대인가 분지인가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 모습은 분지하는 모습인 것 같은데 또 아이들이 요렇게 하면서 속이고 또 꽃대가 쏙 올라오잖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여기 모습들이 큰 얼굴은 이러고 있거든요. 자구도 제법 컸습니다. 자구도 좀 제법 크고, 어, 빗물 먹여서 키울 거라고 지금 요렇게 있는데, 어, 지금은 안 돼요. 이제 여름 되면 크지 말라고 할 때 그때 좀 많이 <laughs> 크겠죠. 뭐. 그죠? 엘리아씨 이렇게 피멍을 싹 들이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입니다. 물 튼다고 고생만 세리 하고 이거 무슨 일이고 하면서 제가 <laughs> 오늘도 들여다보면서 이거 진짜 너무하네. 맨날 물 튼다고 이 고생만 하고, 어, 아이들은 물을 제대로 못 먹어가지고 쪼글쪼글하고 그러네. 아, 여기 어, 크레용이 이쪽 자리인데 얼굴은 조금 키운데 이게 저기 그늘에 있을 때도, 아니 해가 지나가는 자리에 있을 때도 물을 잘 안 빼더니 요건 살짝 뺀 듯 합니다. 빨갰었는데 여기 조금 성장하는 모습을 좀 보이네요. 그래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가지고 얼굴을 좀 빵 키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오늘 분변털 조금 올렸던 아이라서 그런가 봅니다. 여기 살짝 초록이가 살짝 보이기 시작했어요. 얼굴이 여기 아가들이 막 치고 막 이래서, 그래도 이게 세월이 한 몇 년 됐죠. 그랬더니 목대는 목질화가 딱 되면서 이런 모습을 보여요. 얼굴이 조금만 더 크면 좋을 거예요. 근데 완전 야무져요. 작아도 야무진. 저희 집엔 또 작아도 야무진 녀석들이 좀 있습니다. <laughs> 야무지게 생긴 아이들이 좀 있거든요. 제가 좀 작고, 그런데 우리 집 아이들도 좀 작고 야무진 아이들이 있어요. 그리고 보톡스 민도 얼굴이 이제 거의 다 두 개가 형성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두 개가 큼닥한, 이제 조금 분지를 한 모습을 보였는데 큼닥하게 두 개가 형성이 딱 됐습니다. 이것도 보시면은 어, 어쩌다 보면 여기 중간중간 잎장에 돌기 같은 게 한 번씩 이렇게 탁 나올 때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잎장 끝에 가시처럼 이렇게 나, 막 나옵니다. 해를 좀 많이 보여주고 하면. 근데 이거는, 이거는 기울어 가지고 했는데 형성이 많이 됐네. 그죠? 이렇게 보톡스민 이름을 누가 지었는지 잘 지었고, 또 엄청 어려운 이름을 지은 거는 제가 진짜 요새 이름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미칠, 미칠 지경인데, 가물가물해가지고 <laughs> 죽을 지경인데 <laughs> 어려운 이름을 또 지으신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춘향이 이런 거만 했으면 잘 기억할 텐데. 그리고 라일락도 진짜 물 좋아요. 라일락. 아니 내가 못 키워서 그런지 이 라일락이 물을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맨날 물을 챙겨줘도 물 달라고 물 달라고 하는 아이가 요 아이인 것 같아요. 어, 제가 또 원래 또 라일락을 제가 좀 잘 못 키웁니다. 은근히 쉬운 아이인데도 잘 못 키우고, 그래도 요거는 이제 잇꽂이 해가지고 딱 키워놨던 아들인데 그나마 좀 낫죠. 라일락이에요, 라일락. 아, 물, 물 못 준다. 비 올 때까지 딱 참고 있으라. 뭐 어쩔 수 없다. 지금은. 지금은 물 달라고 째려봐도 어쩔 수 없고, 비가 많이 오기를 바라고 있어가지고 이제 듬뿍 먹기를 그 수밖에 없지 뭐. 내가 또 어떻게 지금 할 수가 없다고 말했잖아. 그리고 아, 여기 이제 저 밑에 창 있는 쪽에 있다가 이제 왔는데 제가 확인하려고 또 데리고 왔죠, 레드탄. 근데 이게 진짜 자군가 자군가 꽃대인가, 음, 요렇게. 근데 어, 저거는 꽃대더라고. 안젤리나는 꽃대요. 여기 두 개가 확실히 꽃대더라고요. 쑥 이제 조금 더 올라오면 이런 모습이 보이잖아요. 이건 완전히 꽃대고, 저 밑에 있는 저거는 자구 같기도 하고 아직까지 애매모호한데, 저거는 딱 생김새가 손톱 끝에 물 들고 하는 게 자구인 것 같긴 한데, 저것도 속을 수도 있고, 요 위에 두 개는 꽃대인 것 같아요. 물이 쏙 빠져버렸네. 그래도 잎장 끝에는 요렇게 있긴 있다. 근데 요거는 레드타는 조금 더, 더 두고 봐야 되겠죠. 근데 진짜 완전 자구같이 생겼거든요. 이거 어떻게 이렇게 꽃대가 자구같이 생겼노? 진짜 꽃대니 자구니. 여기 밑에 이제 위에 거고 적심한 게 어, 뿌리를 자리를 못 잡더라고요. 겨울에 해놓으니까. 근데 이제 다른 거는 오란지는 잘 잡아가 사두가 되는데 요거는 못 잡아서 키핑장 그 삽목판 있죠. 거기다가 밭에다 꽂아놨는데 거기에 아직까지 기운이 없더라고. 그것도 잘 살펴보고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하면 군생이 하나 좀 생길 것 같은데, 어, 만약에 자구라고 하면 여기 한 사두 정도 되겠네요. 자구여라, 자구여라. 길을 불어넣어야지. 아, 다른 아이들은 자구도 잘 다는데 <laughs> 그죠? 이렇게 해서 오늘 음, 이제 근데 이제 해가 조금 넘어가려고 하니까 조금 기온이 좀 내려간 것 같습니다. 아까는 진짜 뜨거웠거든요. 물 틀 때는 엄청 뜨거웠어요. 완전히 갑자기 막 등, 뒷, 뒷꼭지가 막 뜨끈뜨끈 열이 후끈후끈 나가지고 들어간데, 그래도 이제 해가 살 지려고 하니까 기온이 조금 내려갔고, 어, 차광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어, 괜찮아요. 화요일까지는 일단 빗물 먹이는 만큼 먹여놓고 그 뒤로 생각을 해볼랍니다. 그 뒤에 기온도 보고, 오늘 갑자기 뭐 삼십 도 이렇게 넘었지만 계속되는 날씨가 아니니까 이렇게 조금 더 견뎌 볼게요. 거짓말 아니고 삼십 도 넘었습니다 오늘. <laughs> 옥상은 아마 더 했을 거예요. 옥상은 저는 지나갔지만 옥상은 저기 아직 보면은 저런 옥상에는 아직 해가 쨍하죠. 저런 데는 사실 완전히 더 높아요. 예, 친구 집은 옥상이어 가지고 벌써 이 비닐 벗기는 동시에 차광을 벌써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백 퍼센트로 뭐 두 겹 정도 해놓고 그랬다 하더라고요. 그만큼 뜨겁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은 이제 요 날씨를 잘 보면서 기온 차를 이렇게 잘 파악해 가지고 차광도 선택해야 되고, 아니면 해를 더 보여줄 건지도 선택해야 되는 그런 식인 것 같네요. 자구를 하나하나 세워가지고 시간이 <laughs> 홀쩍하면 혼날 끼고 천천히 한번 세워볼게요. 백미 보여달라 하셨는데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게 자꾸 눈에 밟히나 봐요. 왜냐면 우리 집 백미는 자-, 아무리 있어도 몇 년이 돼도 자구를 안 다는데 미니맘 백미는 자꾸 자구를 다니까 이상한 거지. <laughs> 그래서 또 보고 싶대서 이렇게 한번 자세히 자세히 봤습니다. 많이 많이 달렸죠. 최고입니다, 백미. 그리고 지금 자구를 달고 있는 요 시기에 제가 여기 보이시죠? 분변토 넣어가지고 이렇게 톡톡 마사 위에 한번 더 덮어줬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자구를 키우는 거예요. 자구를. 자구를 키울 때는 영양이 필요합니다. 보면은, 보면 좀 키우는 키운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런 거는 이제 봄에 잘 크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폭풍 성장하는 모습까지 또 자주 자주 인사를 드릴게요. 오늘 소식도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링구아스도 자구 크는 모습도 자주 인사드릴게요.